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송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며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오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 장 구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꼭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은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곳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아갈 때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나아가더라. 아멘. 이제 예루살렘을 이제 떠나는, 하나님이 영광이 이제 떠나는 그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룹들이 한 그룹마다 바퀴가 있었죠. 그 바퀴가 한 그룹마다 있어 네 그룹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십이 절에 그룹의 바퀴의 둘레마다 다 눈이 가득하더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저께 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떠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성전도 떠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지 않는 성전은 말하자면 건물밖에 안 되라는 것이지요. 오늘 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어제도 나왔잖아요. 그룹인데 이 그룹의 그 이름은 원래 히브리 말로는 케루빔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수호천사입니다. 성전의 지성소 안에 있던 언약궤 위에 이제 천사가 날개를 낫대고 있던 그 그룹들 위라고 하나님이 표현을 하셨어요, 성경에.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이 어디를 가실 때 그들은 하나님을 수호하기에 수호하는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이동수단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늘 가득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한 교회와 성도가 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본 요번에 네 그룹들은 네 생물들의 모습과 동일했다고 말합니다. 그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것과 동일했다. 특징은 바퀴가 있고 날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이동하는 것을 보호하는, 보좌하는 그런 그룹의 천사들이 누구의 뜻을 따라서 움직이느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오늘 십칠 절에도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날개를 들면 올라가고 또 바퀴도 같이 따라가고 그들이 서면 또 이들도 서고 함께 올라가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 그룹과 바퀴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조금도 오차 없이 서로 일치되어서 합심해서 움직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섭리대로 순종하는 자들이요. 그들이 일사불란하게 몸을 돌리지 않고 바퀴가 있는데 그 바퀴가 요즘으로 말한다면 사방으로 자유롭게 돌아가는 바퀴니까 몸을 돌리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동역하는데 일사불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룹들은요, 절대 자신들의 의지나 뜻을 내세우거나 고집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방향대로 절대 순종하면서 하나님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이 우리에게 소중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섬길 때에 하나님 사역을 하면서 우리는 언제나 한결같이 하나 되어서 연합해서 동역하면서 하나님 뜻에 함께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그룹들이, 천사들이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하나님이 사역에 부르실 때에 우리도 똑같이 서로 합심하고 같은 방향으로 동역하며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지요. 같은 마음으로 같은 말을 하고, 응? 같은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뜻에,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태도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 나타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뜻하신 대로 오늘 본문처럼 떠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퀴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 인류 역사의 수레바퀴는 온 우주의 창조주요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움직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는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충성되고 선한 일꾼으로 기쁘게 사명을 감당하되 함께 순종하고 함께 동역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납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룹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구 절 말씀의 끝부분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렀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는 네 개의 문이 있었는데 북쪽 문은 제물로 드린 것에 그 찌꺼기들을, 그 오물들을 버리는 북문인데 거기 뭐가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질투하는 우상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남쪽 문으로 가셔서 동쪽 문으로 이제 가시는데 동쪽 문에서 머무르십니다. 아, 참 이 머무시는다라는 게 참 은혜가 되는데요. 하나님이 그곳을 축복하고 영광 가운데 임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는데 이제 떠나시는 마음 가운데 마지막으로 동쪽 문에 머무르셨다라는 것이지요. 아버지의 마음 같아요. 이 예루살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 성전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이 심판으로 무너지는데 그래도 사랑하시기에 거기서 잠깐 이 머무르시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떠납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두려워할 가장 문제는 바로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난다고 하나님이 떠나시는 분이 아니신데 그 죄악이, 우상숭배가 너무 깊으니까 하나님이 호되게 질책하시고 징계하면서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니 질책과 징계와 심판을 받더라도 함께함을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떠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엄청난 심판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경고를 해도 백성들이 완악해져서 회개도 안 합니다. 굳은 마음, 굳은 이마가 됩니다. 하나님 성전을 가득한 우상으로, 가증스러운 우상으로 더럽혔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그 성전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죄를 짓더라도 빨리 회개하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동역하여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성도들에게 진정한 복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함을 통해서만 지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명령을 실행하고 우리가 징계와 심판을 받더라도 다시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거룩함, 그런 은혜, 그런 간절함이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나면 우리는 편할 것 같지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징계하고 진단하고 심판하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하나님이 동문에서 잠깐 머무르신 것 같이 징계를 받더라도 너희가 돌아와야 한다. 이것을 사랑의 표시지요. 안타까운 긍휼의 마음이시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심판과 징계받는 가운데에도 동문에 머무르시는 하나님, 거기에 영광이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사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를 더럽혔기에 이제 하나님이 그 성전을 떠나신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언약 백성들을 하나님이 언약 말씀대로 다시 살리시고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이, 교회가 늘 거룩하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서로 함께 동역하고 합심하고 하나님 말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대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이 가장 무서운 심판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삶을 주님 앞에 살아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죄와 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와 악을 통해서 징계와 심판을 받는 그 고통과 눈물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회개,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저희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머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하고 선한 일을 하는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서로가 하나님 앞에 동역하며 합심하여 하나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징계를 당하기 전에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죄의 징계와 심판을 당하고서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맞아주시는 아버지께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진정한 회복과 평안과 기쁨이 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함께 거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인도함대로 살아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